떼죽나무는 떼죽나무과에 속하는 낙엽성 소규목으로 봄철 흰 꽃이 종처럼 매달려 피는 모습이 매력적인 나무입니다. 떼죽나무의 껍질은 어린 나무일 때는 회색빛이 도는 매끈한 수피입니다. 성장한 떼죽나무 수피는 세로로 불규칙하게 갈라지며 약간 거칠어집니다. 구별 방법은 세로로 갈라지는 무늬가 있고 매끈한 편이라 다른 거친 껍질을 가진 나무들과 구별 가능합니다. 떼죽나무의 잎모양은 타원형으로 끝이 뾰족하고 톱니가 약간 있기도 합니다. 잎의 표면은 초록색, 뒷면은 약간 회색빛이 돌고 작은 잎들이 가지에 어긋나게 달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떼죽나무의 순백색 꽃은 보통 오월에서 유월경에 종 모양으로 아래를 향해 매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은은한 향이 있는 떼죽나무 꽃은 벚꽃처럼 다발로 피지만 아래를 향해 종처럼 매달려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떼죽나무의 열매는 보통 팔월에서 시월경에 익으며 둥글거나 약간 긴 타원형이고 처음엔 녹색이다가 다 익으면 회색빛이 도는 갈색으로 변합니다. 열매를 으깨면 독성이 있는 액이 나와 예전에는 물고기 잡는데 사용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나무와 꽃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